자, 현재 27만 원까지 나왔고요.
굉장히
아, 여러분들! 네, 안녕하세요. 아, 네. 그렇습니다. 아, 그래요. 이렇게 좋은 행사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이 물건으로 말씀드리자면 언제였을까요? 글쎄요. 아, 한 굴럭 때였을까요? 아닌가? 12시 30분인가? 아무튼 그때 무대를 할 때 이제 제가 신었던 워커인데요. 뭐 여성분들이 <laughs> 이거를 사용하시기에 좀 힘든 물품이지 않을까. 네, 그렇죠, 그렇죠. 뭐 이렇게 선반에 이렇게 올려놓고 저의 발냄새를 뭐 이렇게 한번 <laughs> 향기를 맡아주실 분이 있다면, 네, 좋은 가격에 이렇게 좋은 행사에 참여하셔가지고, 네, 기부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추운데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고마워요. 예, 감사합니다. 진행하실게요.
네, 이렇게
아, 진짜 이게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.
27만 원까지 나왔었죠? 27만 원. 이렇게 급 인사를 해주셨습니다.
네.
자, 이기광 씨 뵙겠습니다.
Hey Mr. Lee, 나의 즐겨찾기. 이미 내 타임라인 속 모든 얘기 외울 만큼 익숙해. 딱 좋은 몸매, 운동을 좋아해. 알듯 말듯 묘한 눈매, 그 속이 참 궁금해. 갈게 말해 너 지금 어딘데. 혹시 거기 옆에 누구 있니. 괜히 딴데 한눈 팔지 말고 그대로 멈춰라.